러브스토리는 처음이에요? 저 러브스토리 진짜 대단한 거 많은데. 커리어보다 러브스토리가 더 자랑스러운데. 준용의 친구 앨리스고요. 싱가포르에 한 8년 전에 와가지고 주로 이제 커리어나 여기서 있었던 일 가지고 블로그를 해서 이제 책도 쓰게 된 그런 사람입니다. 왜 내가 연애 얘기를 하려고 했는가 또 생각을 해봤어. 그러니까 커리어 부분은 약간 블록을 쌓는 거라고 생각을 한다. 그래서 뭐 예쁘고 독창적으로 만들 수 있는데 그거를 이제 뭐 실수를 한다고 해서 그게 와장창 무너지는 경우는 별로 없어. 근데 인생에서 결혼이나 연애나 사람을 잘못 만나서 그렇게 하는 거는 이렇게 차고차고 아름답게 쌓아놓은 인생의 블락들을 한 번에 무너뜨릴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그래서 나는 어떻게 보면 인생에 대해서 파급력이 훨씬 큰 거는 연애와 결혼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연애를 얘기를 하면 좋을 거라 생각을 했어. 나는 항상 인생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니까.
사전 통화하면서 약간 언급결에 일로 넘어갔는데 되게 이틀 만에 justification 잘해왔다.
뭔가. <laughs> 나는 개인적으로 지금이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한 연애를 하고 있고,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즐거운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난 내가 지금이 내 인생이 약간 황금기인 것 같아. 난 되게 행복한데,
오,
이 전성기에 나를 키워온 절반이 이제 연애, 절반이 커리어였는데, 이제 연애는 아무래도 너무 개인적인 얘기라 많이 하진 않았지만 중요한 얘기라서 오늘 한번 얘기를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음,
나는 이제 연애를 되게 다양하게 했잖아.
어,
자랑스럽단 말이야. 나의 커리어 포트폴리오만큼이나 자랑스러운 나의 연애 포트폴리오인데,
어, 어, 어,
인종도 다양하고 국적도 다양하고 성격이나 직업, 뭐 하는 일, 뭐 이런 거 다 거의 공통점이 없더라고, 내가 만난 사람들을 보니까. 근데 공통점이 딱 하나 있다면 그건 나인 것 같아. 내가 <laughs> 만난 사람들이라는 것만 공통점이고, 근데 이런 공통점이 없는 다양한 사람들을 만난 게 결국에 오늘날의 나를 만들었고, 연애가 나를 되게 많이 성장시키고 키운 것 같아.
음,
그래, 그러면은 10대에는 초등학교 때부터 얘기를 하면은, 난 초등학교 때 전교에서 키가 제일 크고 가장 정신적으로 1등으로 성숙한 애였단 말이야.
어,
그래서 그때도 연애를 했었지, 나는.
음.
발렌타인데이 날, 필통 주고, 필통 받고, 필통을 받았어.
하늘색 필통.
난 뭘 줬는지 모르겠다.
어,
하늘색 필통. 가격도 기억나. 4,500원. 문방구에서 팔던 거. <laughs> 그래서 초등학교 때도 나는 한 2년간인가 연애를 했어.
오, 어, 심지어 길게 했어.
근데 이제 물론 되게 풋풋했지. 그럼 풋풋했지.
와, 어,
어떻게 풋풋했냐면 운동장에서 이제 전체 조례 시간에 모이잖아? 그러면 걔랑 나랑 반이 달라.
음,
그러면 서로 이렇게 쳐다봐. 조례 시간 내내. <laughs> 4학년 때부터 6학년 때까지.
어, 11살부터 했어, 진짜.
중학교 초에 내가 중학교 초에 내가 공부한다고, 아, 나 이제 공부해야 되겠다.
오. 아, 야, 우리 이제 그만 만나라.
그만하자. 그만하자 해가지고 헤어졌지.
공부해야 돼. 좋은 학교 가서 다시 만나자.
그랬지. 인터넷으로 온라인 게임으로 조금 만나고 약간 그 정도?
온라인 게임으로 만나는 건 또 뭡니까?
온라인으로 퀴즈로 온라인에서 만나자. 우리 온라인에서 만나자. 온라인으로 사랑한다고 말하고 사랑해 뽀뽀 막 이렇게. 근데 실제로 만나면은 말 안 해. 쳐다만 봐. <laughs> 아, 그렇게 로미앤틱했어. 근데 이제 중학교 때, 고등학교 때 그냥 공부만 겁나 했지.
<laughs> 어.
내가 중고대가 이제 다 여자 학교였거든. 여중여고 여대 테크라인 그 테크 트리 탔는데 다 엄마가 그랬어.
아, 음,
대학 가면 대학 가면 다 할 수 있다고.
음.
나 초등학교 때 나 가수하고 싶었거든. 그래서 엄마한테 나 막 SM 가고 싶다고 막 그랬는데 엄마가 그거 다 대학 가면 할 수 있다고 해가지고 대학 가면 연애도 할 수.
아, 진짜? 아, 심지어 그것까지. 어,
대학 가면은 모든 것이 풀렸어 그때는. 대학만이 길이다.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었어. 왜냐면 우리 엄마가 백화점에 나를 데리고 가가지고 이렇게 쭉 돌려보면서 하늘아 너 돈 많이 벌면 이거 다 살 수 있어라고 했거든. 대학을 가야지 돈을 벌 수 있다라는 게 되니까 그러면은 아, 난 지금 놀고 있을 수가 없다. 공부를 해야겠다.
와,
그땐 몰랐지. 결혼을 통해서 더 부자가 될 수 있다는 것을. <laughs> 그때는 그런 가능성에 대해서 생각을 못했지. 어렸으니까. 그래서 이제 공부 열심히 해서 대학을 갔어. 근데 나는 중고등학교 때 쉬었잖아.
음.
중고등학교 때 남자라는 생물학적 존재에 대해서 학교 선생님밖에 몰랐잖아. 한동안 못 봤지, 남자라는 것을. 신화 오빠들 정도? 신화 좋아했으니까. 그것만 보다가 이제 대학 가서 미팅을 한 거야. 막 너무 너무 신기했어. 아, 저것이 남자구나.
아, 아, 이게 7년 만에 보는 남자.
<laughs> 아, 두 번째 미팅을 했는데 잠깐 사귀게 됐던 애가 있어.
음.
잠깐.
어,
연애라고 하기엔 3일 만에 끝났거든.
아, 오케이, 오케이.
왜냐면 나는 호기심이 너무 많았어.
음.
나의 목적은 뽀뽀를 빨리 해보는 거였거든.
어,
뽀뽀를 빨리 해보자. <laughs> 약간 이랬으니까. 그래서 내가 3일 만에 차였어.
어,
나는 되게 그때 이제 대학도 왔지. 너무 똑똑해. 그리고 나 예쁘기도 예뻐. 나 성격도 되게 좋고 웃겨. 애들이 다 나 다 웃기다 그랬어.
어,
근데 3일 만에 차인 거야. 나 되게 충격을 받았지.
음,
두 번째 남친을 이제 MT를 갔다가 사귀게 됐어.
음,
얘가 되게 내 인생에 큰 역할을 했는데 되게 귀여웠어. 근데 얘도 내가 2주 만에 차였어.
음. 아니, 왜?
그러게 나도 묻고 싶어. 집으로 가는 길에 내가 얘를 너무 웃게 해주고 싶은 거야. 원래 웃으면 좋잖아.
그치.
내가 성대모사를 해줬어. 슬램덩크 그 박상민 있잖아.
어,
그거를 그걸 한번 해주고 자신감이 확 붙어가지고 그 기세를 몰아서 김흥국까지 했어. 와, 친구가 불러요. 거미라 될 걸 그랬어. 막 이런 거 했단 말이야. 근데 난 되게 만족스러웠거든. 성대모사 잘했으니까. 집에 가는 길에 문자가 딱 오는데 하늘아 점점점 이러는 거야. 하늘아 우린 아무래도 친구인 것 같다 이러는 거야. 그 정확히 차이 멘트가 아직도 기억나면 되게 충격적이어가지고.
어, 뭐, 어,
내가 도대체 애들은 왜 나를 찬 걸까? 나 이렇게 괜찮은데. 내가 빠지는 게 뭐가 있다고.
어,
근데 그게 되게 지금 생각해보면 유아적인 사고방식이었어. 모든 것의 관계의 중심을 나한테 둔 거잖아. 왜 나를 차?
어,
이게 약간 우리 엄마가 나를 보는 것과 비슷한 거야. 엄마가 막 너는 얼굴도 이쁘지, 너는 공부도 잘하지, 너는 이런 수준으로 어떻게 나를 차지?
어,
나는 이렇게 빠지는 게 없는데? 막 이러면서. 그러니까 이게 되게 자기중심적인 인간이었어. 되게 비성숙했지. 내가 얘한테 차이고 나서 얘를 잊지를 못하겠는 거야. 첫 번째로는 얘가 왜 나를 찾는지를 알 수가 없으니까 또 그거에 또 계속 생각이 나.
어, 어,
그래서 결심을 했지. 난 얘랑 친구라도 좋으니까 얘 옆에 있겠다. 김흥국이 이거는 그거였네. 그 뭐지? 복선이었네. 거미가 불러요.
그러네.
친구라도 될 걸 그랬어네. 그래서 친구로 남아서 그렇게 있다가 또 썸을 타고 또 여자친구가 됐다가 또 차이고 또 여자친구 됐다가 또 차이고 그거를 내가 같은 애한테 4번을 차였어.
어,
근데 그거를 하면서 되게 많이 나는 인간관계에 대해서 많이 배우고 깨달았어. 왜냐면 그때 처음으로 인간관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고민을 진지하게 하고 그리고 인문학 공부를 시작했거든.
오,
우리가 고등학교 때 뭐 국어 시간이라고 해봐야 점순이한테 존나 쳐맞고 왜 점순이가 나를 때렸나, 점순이가 나를 때린 이유 뭐 1번 뭐 씨, 뭐야 몰라. 암튼 그런 되게 억지로 껴맞추는 인문학 정도만을 하다가 역사 위인들 중에 치명적인 매력을 가지고 있었던 여자들을 존나 연구하기 시작했어. 얘네들의 캐릭터가 뭔가 하면서 처음이었던 것 같아.
음.
다른 사람의 그 동기나 생각이나 뭐 행동 양식이나 성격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기 시작했어. 그 계속 차였던 애 걔한테도 얘는 어떤 성격을 가지고 있고 얘는 어떤 어릴 적 트라우마가 있고 얘는 어떤 식으로 생각을 하고 얘는 뭘 원하는 애인가. 그렇게 걔한테 집중을 하게 되니까 걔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되고 그러니까 이제 4번 차이고 다섯 번째 돌아갔을 때는 걔가 나를 아쉬워하더라고. 왜냐면 나만큼.
와, 4전 5기 만에 고객의 그 모든 그걸 파악했구나. 고객이 무엇인지.
그래서 그때부터 차인 적이 없어.
오,
그렇게 되면서 나 나름의 사람들에 대한 유형도 머릿속에서 생겨.
오, 그래.
그러니까 빨리 파악이 되고, 그리고 이 사람한테 나의 어떤 모습을 보여주면 좋을까라는 것도 빨리빨리 파악이 돼. 나는 정해진 사람이 아니야.
어,
나는 되게 다양한 면이 있거든. 이게 마케팅에서도 약간 마케팅에서도 그런데 예를 들면 사물이 이거면 보는 관점에 따라서 다양한 거를 홍보할 수가 있어.
I can be anything. 음,
이게 멀티비타민이야.
음,
근데 어떤 사람에게는 막 눈이 파르르 떨리는데 좋고 그러면 그 사람은 그 면을 봐야 되고, 어떤 사람에게는 뭐 머리카락이 빠지는데 좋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그러니까 그 다양한 관점에 따라서 이거를 보여줄 수가 있거든.
어,
근데 사람도 같아.
음,
내 성격은 픽스된 성격이 아니고 어떤 사람이냐에 따라서 나의 다양한 모습을 보여줄 수가 있어. 그리고 그 모든 것이 다 나야. 20대 초중반은 나는 가장 되게 사랑 엄청 많이 받고 개인적으로 너무 많이 주고 너무 즐거웠던 연애야. 그래서 20대 중반을 이제 뛰어넘어서 20대 후반으로 오면은 그때는 이제 내가 싱가포르에 왔을 때거든.
음,
근데 싱가포르에 오고 나서부터는 나는 계속 외국 사람들을 만났어. 근데 싱가포르에 와서의 연애는 나에게 호기심이고 그리고 나의 세계를 넓혀주는 경험들이었어.
음.
그날은 내가 혼자 나이트클럽에 간 날이었어. 나는 처음으로.
아, 처음으로 혼자. 오케이.
친구가 펑크를 내가지고 나 혼자 갔어. 근데 좋은 클럽도 아니었고 진짜 가장 one of the 대중적인 클럽, 엄청 대중적인 클럽에 혼자 가가지고 이렇게 혼자 춤을 추고 있었어.
아, 어, 어,
나 춤 되게 열심히 추거든. 나는 내가 말했잖아. 나는 클럽에 가면 누가 나한테 들러붙는 게 싫어. 왜냐면 나는 나를 표현해야 하거든. 나는 공간 확보를 해야 돼. 그래서 나는 사실은 중간으로도 안 가. 왜냐면 이렇게 뛰잖아. 난 구석으로 가. 내 공간이 필요하니까. 그래서 거기서 되게 열심히 추거든. 근데 아무튼 되게 춤을 열심히 추다가 어떤 애랑 얘기를 하게 됐어.
어,
말이 되게 잘 맞는 거야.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넌 뭐 하는 사람이니? 그러니까 자기는 여기서 애니메이션 공부를 한대. 그래서 내가 너 원피스 아니?
음,
너 나루토 알아? 막 이러면서 일본 만화 얘기를 막 했어. 그러니까 얘가 원피스 팬이고 막 그런 거야.
어,
그러니까 일본 만화 팬인 거야. 그러니까 내가 네가 그 흔하디 흔하다는 양놈 덕후, 양놈 오타쿠구나라고 생각을 했지.
어, 약간, 어, 양덕. 음,
그래가지고 아, 얘랑은 진짜 잘 좋은, 좋은, 좋은 친구로 지내볼 수 있겠다. 어차피 나도 여기 아직 막 온 지 1년, 2년 됐고 새로운 사람이니까.
음,
근데 이제 얘가 막 그래서 자기네 집이 그 집에 가는 길에 창녀들이 되게 많대. 그래가지고 아, 나는 얘가 가난한 애니메이션 배우는 애구나라고 생각을 했어.
음,
좋게 잘 얘기를 하고 서로 연락처를 주고받고 헤어졌는데 얘가 연락이 안 오는 거야.
음.
난 너무나 난 분석가잖아.
자신감 무엇?
내가 그리고 며칠 후가 이제 내 생일이었어. 근데 생일인데 남자친구도 없고 뭐 특별한 거 할 것도 없고 막 그래가지고 내가 아이씨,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혼자서 지질이 궁상을 떠니 내가 발리행 비행기를 끊어놨단 말이야.
음, 어,
근데 얘가 내가 발리를 가기 막 이틀인가 3일 전인데 나한테 연락을 한 거야. 나 발리 간다. 그러니까 얘가 어 알았어, 그러면 see you later 이러는 거야. 그래서 내가 야, see you later 같은 소리를 너 나를 만나려면 미리미리 일주일 전에는 예약을 해야 된다. 너 뭐 빨리 연락을 안 하고 왜 이렇게 늦게 연락을 했냐.
어,
그래서 내가 이런 거 예약을 해야지. 그래서 1번, 어? 다다음 주 금요일, <clears throat> 2번, 다다음 주 토요일, 3번, 나랑 발리를 간다, 이번 주 주말에. 했어. 그러니까 얘가 3번이 좋대. 그래서 그러면은 발리를 같이 가기로 했지. 그러더니 잠깐 좀만 기다려보래. 그래서 좀만 기다렸어.
음,
그러니까 얘가 나는 너가 되게 마음에 든대. 그래서 너 생일을 축하해주고 싶어서 자기가 호텔을 예약을 했대.
음, 음,
근데 발리에 있는 스위트룸을 예약을 한 거야. 제일 좋은. <laughs> 내가 너 가난한 양덕 아니었냐.
음.
그러니까 얘는 내가 만났던 사람 중에 가장 부자였던 그 랄리야. 이란의 10대 부자 가문의 사람인데, 그래서 얘가 나에게 되게 많은 새로운 세상을 보여줬어. 나는 돈에 대한 트라우마가 있잖아. 나는 돈을 많이 벌고 싶은 사람이었거든.
아, 오케이. 음,
그러니까 얘는 나한테 되게 새로운 세상을 많이 보여줬어. 정말 그때 얘랑 같이 싱가포르에 있는 모든 fine dining conquer하고, 그리고 막 나 아프면은 주치의한테 전화하고 막 그랬었어.
음.
나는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의 삶을 한번 같이.
오, Crazy Rich Asian 될 뻔했어. 얘가 처건도 했거든. 얘가 나한테 처음으로 한 그 사람이었어.
아, 오, 와,
얘네 부모님이 나를 되게 좋아했어. 왜냐면 얘는 나를 만나기 전까지 탱자탱자 살던 애야. 근데 나를 만나고 내가 또 이제 난 항상 그렇잖아.
음,
난 비즈니스 하고 싶은 거야. 그래서 야, 사업을 하자. 그래서 맨날 나랑 사업 얘기를 했어, 내가. 아버지는 너무 신난 거야. 얘가 사업을 한다 그러니까. 그때 감자 농장을 하고 싶었어. 아마 준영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너무 그때 사는 게 힘들어가지고 나 감자 농장을 하고 내가 파머가 되고 싶다라고 했는데 내가 파머가 되고 싶다는 의향을 밝히니까 그 아버지가 파밍 관련한 아이디어를 존나게 주신 거야, 얘한테.
어, 어.
너무 신난 거야. 두 가지 아이디어를 주셨는데 하나는 버티컬 파밍이라고 알아?
음. 그 도시에 이렇게 올려서 파밍하는 거?
맞아, 맞아.
음, 음,
싱가폴처럼 좁은 나라에는 버티컬 파밍을 하면 subsidy가 나오고 막 이러면서 다 조사를 <laughs> 하셔가지고 다 주시고.
음, 음.
두 번째는 내가 정말, 근데 내가 원하는 건 정말 그 감자 farming, like farming life라고 하니까 그루지아라고 하는데 조지아라고 유럽 근처에 있는 나라가 있어.
어, 어, 조지야. 음, 음.
거기에 끝이 보이지 않는 땅을 사준다 그랬어.
와, 끝이 보이지 않는 땅.
그래서 끝이 보이지 않는 땅을 사줄 테니까 거기 가서 농사를 지은 다음에 유럽으로 수출을 해라.
어,
막 이랬단 말이야.
어우씨, 어, 오우, 음.
나는 이제 신데렐라였어. 그리고 얘는 나한테 아예 대놓고 자기가 행복하기 위해서는 딱 두 개가 필요한데 그거는 돈과 너라고.
와, 어, 심지어 로맨틱해, 이 인간.
로맨틱 끝장나고. 그리고 얘가 되게 똑똑해. 그래서 애가 똑똑해가지고 나는 놈 촘스키를 아는 남자애들을 많이 못 봤는데 얘는 촘스키 책도 다 읽고 그리고 정말 그 국제 정세를 보는 눈이 있어.
어, 아, 망할 놈의 노암 촘스키. 어,
근데 뭐 결론은 헤어졌지. 그때 내가 가지고 있었던 이슈는 이 사람이 존경하기가 어려웠어.
음,
왜냐면 나는 계속해서 나의 성취주의를 추구하는 사람인데 얘는 자기가 성취한 게 아무것도 없어.
어,
하면 난 여행 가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여행을 가면 더 이상 리서치를 안 해.
음,
여행을 가도 그냥 그 나라에서 가장 좋은 호텔에 가장 좋은 음식만 먹어. 그러니까 그냥 그랬던 거야. 그러니까 여행을 어딜 가도 다 똑같아지고 약간 되게 삶이 무료해졌어. 그래서 이제 헤어지기로 결심을 했지. 그리고 가장 중요하게 내가 스스로를 물어봤어.
어,
만약에 행여나 돈이 없어도 사랑할 자신이 없으면 결혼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했어.
음. 자, 이제 크레이지 리치 아시안이 이쯤에서 끝나면 되나?
그치. 그래서 Crazy Rich Asian이 상징하는 것은 나는 이 20대 중후반에 이제 호기심과 연애를 통해서 나의 세계관이나 이런 걸 되게 많이 넓혔다. 그래서 이제 20대 후반으로 오면은 그때 연애가 나는 가장, 그러니까 최근 거 말고 가장 그러니까 어른의 연애를 했던 것 같아.
음, 음,
근데 이 사람은 내가 4년을 만났었고, 그리고 나의 두 번째 약혼남이야.
음,
그래서 <clears throat> 회사 동료로 만났고, 이 사람은 정말 존경할 수 있는 구석이 있는 사람이었고, 은행에 다니니까 중국이 한창 떠오를 때였고 중국이 너무 궁금했던 사람이야. 되게 intellectual하고 똑똑한 사람이거든. 그래서 중국에 가. 중국어 배우고 하려고. 그래서 중국에 가가지고 영어 선생님 하면서 중국어 배우고 한 거기 4, 5년 살았는데 정말 중국어를 마스터를 해, 거의. 웨스턴인데. 그러다가 이제 싱가폴로 넘어오게 되고 거기서 이제 링크드인에서 만났지. 링크드인에서 동료로 만나서 연애를 4년을 하고 청혼을 해서 이제 결혼을 약속을 했었지. 이 사람은 내가 되게 말하기가 정말 어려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로 훌륭한 인격을 가진 사람이고 정말 민중을 위해 민중을 막 팔레스타인의 독립을 위해서 헌신을 하는 애고 막 <clears throat> 엄청 그것도 막 국제 정세에도 되게 빠삭하고 막 정치적인 거에서 올바른 신념이 있고 약자를 위해서 막 이렇게 서고 그러는 사람인데 그래서 이 훌륭한 사람이 왜 나를 그렇게 행복하지 않게 했는지는 잘, 행복하지 못하게 했는지는 잘 모르겠어. 근데 내가 원하는 만큼의 사랑을 나에게 주지 않았어. 인디펜던트한 사람이었고 나는 지금까지 되게 많은 사랑을 받으면서 살았던 사람인데 그 사람은 항상 나에게 그 사랑을 내가 원하는 만큼 안 줬어. 그래서 내가 1년이고 2년이고 항상 사랑이 모자라다 모자라다 하면서 걔를 못 놓고 계속 걔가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사랑을 주기를 원하며 4년을 붙어 있었지. 그래서 이 사람이랑 헤어지기로 결정하는 것이 가장 어려웠어. 내가 20대 후반과 30대 초반은 진짜 나 자신을 마주보기라고 연애 컨셉을, 그러니까 띠을 주고 싶거든. 그 전에는 사람들을 파악하고 이 사람이 원하는 것에 내가 원한 내 모습을 어떻게 보여줄까를 계산을 해서 보여주고, 그리고 나 스스로도 되게 이 사람을 통해서 다양한 세계를 경험하고 나의 세계를 expand를 하는 거였는데, 정말 내가 관계에서나 삶에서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20대 후반에 페이스 정말 마주봤던 것 같아. 조건이 너무 좋은데 내가 불행하면은 이유를 찾기가 너무 어려운 거야. 난 왜 이러지? 그렇지만 정말 살 수가 없었어, 불행해서. 그래서 내가 30대 초반에 완전 큰 결정들을 하지. 회사도 관두고, 여기서 싱가포르에서는 회사를 관두면 비자도 없어지기 때문에 거의 이 나라를 바로 나가야 되는 상황이 이제 발생을 하는데, 그거를 감수하고서라도 나는 일을 하기 싫었고, 당장 막 내가 다른 회사로 옮긴다고 이게 없어질 것 같지 않았고, 나는 휴식이 필요했고, 회사도 관두고 얘랑도 헤어져. 그리고 나서 내가 정말로 like 내 나한테 불행을 줄 수 있을 만한 모든 요소들을 다 제거한 채로 약간 한 6개월 정도 휴식을 갖지. 좋은 결정은 힘든 결정인 것 같아. 좋은 연애를 할 때나 아니면 내가 좋은 삶을 살고 있을 때 특징들이 있어. 그러니까 나쁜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은 피해라 아니면은 이런 남자가 좋은 남자다라고 말을 하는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좋은 남자의 특징은 따로 없는 것 같고 그냥 나에게 맞는 남자만 있을 뿐인 것 같아.
음,
왜냐면 나의 그 4년 만났던 사람도 정말 좋은 남자거든.
음, 음,
근데 나에게는 맞지 않았을 뿐이야.
음,
그리고 다만 이제 좋은 연애를 할 때나 내가 좋은 삶을 살고 있을 때 특징이 있다면 이게 불행한 사람들은 자기가 불행하다고 인지를 잘 못할 수가 있다. 대신 그런 사람들이 끊임없이 행복이 뭐냐고 주변에 물어보고 다녀. 내가 그랬거든.
음, 음, 음.
그때 내가 지금 돌이켜보면은 너무 난 그때 불행했는데 지금은 그래서 내가 행복이 뭐냐고 묻지 않아.
어,
내가 내 몸이 행복이 뭔지를 알고 있었어. 근데 이제 불행할 때는 우리는 되게 그러니까 온몸으로 또 그걸 불행해 하면서도 그거를 나 같은 경우는 스스로를 blame했어. 노력을 막 했어. 나는 회사도 이렇게 괜찮지, 남자친구도 괜찮지, 왜 내가 불행하지? 내 잘못이지. 내가 그냥 만족을 못하는 병신 같은 성격인 거지.
음,
라고 하면서 나 스스로를 blame을 했는데 행복을 하는데 되게 많이 필요한 건 또 아니었었어.
음.
그래서 유럽에서 난 되게 엄청 행복했고
근데 대부분의 경우 그런 이렇게 결정을 내리고 나면 따라오는 게 불안이잖아. 불안하잖아. 어, 이래도 될까? 뭐, 정말 이 다음에 내가 굶으면 어떡하지? 커리어가 끊기면 어떡하지? 그런 거에서 오는 불안이 불행으로 바뀌진 않았어?
나도 그걸 걱정을 했었거든.
음,
근데 현재 그때 집중을 하니까 불안하지 않았어.
음, 음,
그래서 <clears throat> 그때 이제 남자친구를 만났고 독일에서 유럽의 어떤 나라를 갈지 결정하는 그 기준으로 틴더를 봤어요.
음, 음. 패스포트 샀구나.
그래서 틴더로 패스포트를 사서 다양한 나라 가봤지.
음,
핀란드도 가보고 스웨덴도 가보고 버추얼 여행을 했지.
음,
근데 이제 독일이 제일 나에겐 귀여웠고 남자친구가 그때 되게 빨리 커넥트이 됐었어, 나랑.
음, 음,
너무 연락을 잘 해주고 아침에 하고 저녁에 하고 그래서 되게 잘 연락을 해주는데 어느 날 연락이 없는 거야, 예답지 않게.
음, 음,
그게 이제 내가 여기 일기에도 써놨는데 파리의 마레 거리를 걷고 있었거든, 나 혼자.
음,
근데 원래 아침에 한 9시, 8시? 막 얘가 아침에 항상 연락을 하는 애인데 그날만 딱 연락이 없는 거야.
음, 음,
그래서 내가 이상하다고 생각했는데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았어요. 난 너무 행복하니까.
음,
근데 얘가 오후 6시가 돼서 일이 자기가 되게 많이 바빴다고 메시지를 보낸 거야.
음.
난 그걸 보면서 그때 오, 진짜 생산적인 하루 보냈구나 얘가. I'm so happy for you. 이런 마음이 드는 거야.
아, 전하늘이 해피하구나.
그래서 내가 그거를 내가 혼자 느끼면서 내가 스스로를 관찰하면서 그게 되게 나에게는 interesting한 사인이었어.
음,
왜냐면 내가 얘랑 만나기 전에 그 4년을 만났던 남자친구가 연락을 잘 안 하는데 나한테 막 그 자기 되게 바빴대.
음, 음,
그리고 내가 얘한테 How was your day? 이러면은 I'm fine. Like 맨날 좋대.
음,
맨날 I'm good, I'm fine 그런 애였어. 그걸 들을 때마다 그렇게 행복하지 않았어. 왜냐면 너는 supposedly 나랑 일심동체여야 되는데 내가 이렇게 불행한데 너는 어떻게 항상 그렇게 행복할 수 있니?
음, 음,
이 현재 남자친구가 자기 생산적인 하루 보냈다고 하니까 너무 나는 기쁜 거야.
음,
그때 나는 약간 이런 깨달음을 얻었어. 내가 온전하게 나의 행복을 찾은 후에 나도 되게 온전하게 기쁜 마음으로 다른 사람의 행복을 함께 할 수 있구나.
음, 음,
그래서 내가 이 사람과 함께 하려면 누구든 내가 먼저 행복해야겠다.
음, 음,
혼자서 스스로.
음. 그냥 되게 계속 생각해, 너의 얘기를 듣다 보면 안정이 되게 너한테 중요한 키워드인 것 같아.
불교나 이런 meditation의 그런 상태에서 가장 좋은 마음의 상태를 기쁜 상태라고 안 해.
음,
이거는 행복이 아니고 peace야.
이거 아니야?
Peace of mind.
음, peace of mind.
나에겐 그게 안정이야.
항상성. 음, 음.
지금은 나는 되게 항상 말할 수 있어. 나는 행복하고 직업도 만족스럽고 남자친구와의 관계도 만족스럽고. 그래서 나는 나이 먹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래서 막 무슨 여자들 나이 가지고 뭐라고 하는 거 그거 좀 철도 그 참 수준 낮게 그러지 말았으면 좋겠어. 남자친구 들어왔어.
어, 남자친구 들어왔다. 어.
Hi 니꼬니. 아무튼 끝.
끝! 아, 수고 많으셨습니다.